3분짜리 동영상 하나 찍을까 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제가 오래 키운 것만 판다고 판매한다고 해서 또 다른 거 보여드리려고 해요. 실제로는 오래 키운 거 100일, 150일, 200일 뭐 이런 새싹 말고도 많이 키워요. 지금 여러분 보시고 있는데 제가 또 하나 포장 문제 때문에 그래요. 포장을 이게 지금 사이즈가 적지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 손이 작지 않아요. 꽤 큰 거예요. 지금 이 사이즈가 지금 보면은 30cm가 넘죠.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자, 이게 지금 제 손이 가면 이게 28에 17에서 한 19 되지 않아요? 17, 19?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또 보면은 30cm 가까이 되죠. 근데 이 30cm 가까이 되는 것을 그대로 담아버리면은 눌려요, 좀. 그래서 이걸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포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좋죠. 네. 이거 얼마 키운 거냐고요? 이거 40일 조금 넘었죠. 네, 그 정도예요. 45일. 식당에 주로 나가는 거 45일 정도 많이 나가죠. 아무래도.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30일 만에 뽑기는 제가 양심이 좀 그렇고, 뻔히 아니까 아무것도 없다. 그 다음 45일쯤 되면은 그래도 이 줄기 부분이 저쪽 가볼까? 방금 수확한 곳에. 예, 45일쯤 되면은 이렇게 방금 여기서 수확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40일쯤 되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줄기가 굵어져요. 그러니까 광합성을 잘 이제 한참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한 25일, 청개구리네. <laughs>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자세히 보면 지금 청개구리가 보여요. 예. 청개구리는 제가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갖다 버리지도 않아요. 유해하진 않아요. 근데 뭐 들어왔나 보네. <laughs> 근데 바깥 내보내줘야죠. 자, 이렇게 된, 그러니까 광합성이 한참 이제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뽑아주는 거죠. 지금 방금은 조금 사이즈가 좀 큰 거를 좋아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뽑은 거고, 또 작은 거 원하시는 곳은 작은 거 뽑아요. 보통 식당은 이렇게 45일 정도 돼서 많이 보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 보세요. 20일이면은 남들보다 더 나으면 나았지 못하지 않게 뽑을 수 있는데 30일도 아니고 45일을 키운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식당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